뭔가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돼? 접으려고 하면 뭔가 일주일 뒤에 할 거 없어서 들어오다가 오 재밌는데 이러고 다시 함.
아, 메이플 같다.
같은.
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다 때려치고 한 게임.
아, 진짜요? 그, 그런, 그 정도의 게임이라고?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부로 이제 그 스블을 하러 온 사람입니다.
그런 게 많아.
뭐지, 이게? 일단 돌을 레벨업? 뭔지 모르겠네.
와, 진짜. 아, 이런 뉴비를 어떻게 키워야 되지?
우와.
아.
알아서 잘 키우슈.
아니, 근데 원래 배추가 키워주기. 아, 지금 프로필조차도 모르잖아.
나한테 shift 클릭. shift 클릭. 나한테 shift 클릭. 그 검 빼고. 검 빼고 나한테 shift 클릭.
아, 그건 빼고, shift 클릭!
야! 야!
오케이.
그냥, 그냥 트레이드 명령으로 알려줘. 멍청아.
나 골렘 줄게.
이거 하고 이걸 들고 좌클릭.
잠깐만.
슬래, 그냥 슬래시 트레이드 하세요, 그냥.
좌클릭!
점프 눌러.
에?
야, 이 개, 찐뉴비야.
아.
그니까,
걸면 되잖아.
다시.
아, <laughs> 진짜 너무 답답.
어, 됐다, 됐다. 오, 뭐지, 흰 창이 나왔어요.
아, 진짜 너무 답답하다.
나한테 shift 클릭을 하라고 shift를 누르고 클릭.
shift 어떻게 해요? 우클릭! 됐어!
그리고 그 막대지 그거 아니 그거 그 주황색 염료 눌러.
클릭! 주황색 눌렀어요.
아니, 저, 저 실체
주황색 테라코타를 눌러. 제발.
테레코타 눌렀어요.
버리고 온 거거든요.
어, 뭐야, 이거.
그래. 우클릭 들고 우클릭 하라고.
오, 클릭! 오, 뭐야.
어 됐다. 그럼 이제 점프 점프
배추, voidling minion 가질래?
오, 뭐야.
야, 주늅, 주늅, 주늅.
이거 이거 가포탄인데 모든 효과 만병으로 가능.
주늅, 주늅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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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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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
예. shift 우클릭!
그냥 컵.
클릭하고, 됐다.
오케이, 좋아. 저거를 우클릭하고 써봐. Grappling hook.
오, 뭐야.
네, 오 뭐야?
<laughs> 팔거나 줘도 돼요.
오 삼 일 클릭.
됐어. 어, 됐다.
일로 와.
됐다요.
이성이 어디다가 다 팔아먹은 거야.
와.
이거 몬스터한테 가까이 가서 우클릭하면은 주변 몬스터가 펑 하고 터지거든요.
예.
이렇게?
오.
기다려 삼.
골렘하머.
그거 니게 더 좋은 거, 아- 니게 더 안 좋은 거 아니야?
들
좋은 거야, 이거. 이거.
아, 뭐야.
오. 오, 뭐야, 이게.
나 이거, 나 이거,
어, 뭐야, 이게?
<laughs>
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에 백만 원짜리 한 마리에.
특이한 거야?
에? 이게 뭐 하는 앤데요?
나,
이거 눈 미니언.
그 노예예요.
아, 눈미니언.
어 미니언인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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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에 백만 원씩 벌림.
여기서 파밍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클릭 레벨, 네.
그거를 칠 레벨을 여기서 찍으세요. 아까 마이닝 알려드렸잖아요.
마이닝 옆에 있는 개인 있는 거요?
네, 괭이요.
오 레벨. 아, 네. 이래가지고 레벨이 안 오르구나. 됐다! 칠 레벨인가? 트레이드요?
네. 일단 저희가 갈 곳은 저기에 사막.
오.
됐다! 칠 레벨.
칠 레벨이에요?
네, 마이닝 칠 레벨이에요.
그 아까 드린 그 도끼 있잖아요.
어, 예. 네.
그 도끼로 여기 있는 나무들 캐시면 돼요. 이 초에 한 번씩 스킬이 써지는데 그 스킬이 주변에 있는 나무 몇 개를 한 번에 캐주거든요.
네. 아, 오. 좋네.
칠 레벨 찍으셨어요?
네, 지금, 지금 찍었어요.
그러면은
뒤, 여기.
여기 바자라는 애가 있거든요.
맞아요. 네.
얘한테 우클릭을 하면은 이제 열릴 거예요, 창이.
네. 네.
상자를 클릭하시면은 그 hopper 클릭하시면은 싹 다 팔리거든요, 지금.
네. 오! 헉! 이런 거구나. 어, 이게 뭐지?
섬에 가서 설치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섬에서 몬스터가 안 나와요. 제가 설명할 거 다 했어요.
아.
다 올라가.
야, 안 주면은 그냥 기가 먼저 올라가.
얘, 얘, 얘 있지? 얘 잡아.
어.
헛.
와, 이게 뚫어 와, 진짜 대박. 아니, 걔 왜? 예티 펫? 막 하운드처럼 생긴 릴러처럼 생긴. 대충 저런 애가 있어. 얘? 너 너랑 똑같아. 그냥
오.
아, 뭐지 저거?
자, 지금, 자, 지금 이걸.
그, 지금, 지금, 저.